안녕하세요. 요리연구가 박성숙입니다. 봄이 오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이 꽃이죠. 꽃과 함께 우리 고흥 앞바다에서 나는 봄 바지락이야말로 정말 우리 건강을 지켜줄 아주 든든한 식재료인데, 요걸 가지고 오늘 수제비를 만들 거예요. 오늘은 우리밀을 준비했어요. 여기 지금 지리산에서 난 우리밀인데 이걸로 반죽을 할 건데, 냉장고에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이렇게 숙성을 시키면 쫀득쫀득한 맛이 훨씬 더 좋거든요. 이렇게 부추를 블렌더에 갈거나 송송송 썰어서 함께 반죽을 할 거예요. 그렇게 해서 반죽의 맛이 좀 특별하고 이게 이제 건강한 맛으로 더 느껴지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부추를 블렌더에 가는 것도 좋지만 그냥 송송송 썰으시면 돼요. 잘게 잘게 다지듯이 자르시면 되겠어요. 잘게 잘게 이렇게 다져서 반죽을 같이 해놓으면 향도 반죽에서 느껴지지만 모양도 예뻐요. 그래서 드실 때 조금 더 즐겁게 드실 수 있어요. 볼에다가 이게 밀가루가 2컵입니다. 우리밀 2컵, 그 다음에 들기름 1큰술, 소금 엄지, 검지, 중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집어질 정도 양. 그리고 방금 다져놓은 부추를 넣습니다. 지금 쑥이 한참 나와요. 쑥을 똑같은 방법으로 하셔도 너무 향긋하고 좋습니다. 여기에다가 물을 넣는데, 물은 밀가루의 상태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 150ml 정도 넣고 그냥 섞어주시면 돼요. 수제비 반죽은 너무 무르면 이게 빨리 퍼질 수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조금 단단하다 싶게 이렇게 반죽하시는 것이 좋을 거예요. 너무 많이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숙성되면서 이렇게 반죽이 찰기가 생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다가 비닐팩에 넣어서 냉장고에다가 두시면 되겠어요. 육수 한 1리터 정도 냄비에다가 붓고, 여기 요즘은 육수팩이 나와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요거 육수팩 하나 넣고, 아까 팥뿌리가 이렇게 너무 좋아요. 그래서 깨끗하게 씻어놨어요. 요것도 있으면 넣고, 마늘도 이렇게 넣어서 육수 낼 때 그러면 조금 더 이제 풍성한 맛이 나겠죠. 이렇게 해서 육수를 올려놓고 육수가 끓는 동안 채소를 준비를 할 거예요. 감자는 이렇게 절반 잘라서 수제비 모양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너무 얇으면 빨리 얘가 부서지니까 한 3mm, 4mm 정도 약간 두께감이 살짝 있게, 마늘은 굵게 다질 거예요. 그래서 대파도 어슷 써는데 요거는 너무 두껍지 않게 얇게 얇게 얌전하게 자르셔야 돼요. 그래야 음식이 너저분하지 않고 깔끔하게 보이거든요. 부추는 마지막에 고명으로 올라갈 거니까 이렇게 해서 바지락이 들어가서 육수가 진한 맛이 나기 때문에 여기에 사용되는 육수는 그다지 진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약간 노랗게 우러나오면 건져내세요. 그래야 시원한 맛이 날 거예요. 그런 다음에 준비해둔 바지락을 넣습니다. 바지락이 들어가서 뚜껑을 덮고 입이 벌어지면 이때 수제비를 떼어 넣을 거예요. 우리 고흥에 저기 백일도라는 섬이 있는데요. 남성 바지락도 유명한데 백일도 바지락이 모래가 안 씹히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아까 반죽해 놓은 지금 수제비가 이렇게 숙성이 잘 되었어요. 아주 빵 반죽처럼 아주 적당하게 잘 됐죠. 근데 색깔이 너무 이쁘죠. 이게 반죽만 먹어도, 이렇게 수제비만 먹어도 맛과 향이 충분히 배어 있어서 더욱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자, 이제 끓기 시작했어요. 이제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어머, 벌써 바지락 살이 꽉 찼어요. 이렇게 바지락이 입을 벌리면 이때 재빠르게 수제비 반죽을 떼어서 익혀줍니다. 바지락을 이렇게 듬뿍 먹을 수 있으니까 집에서 한 번씩 해 드시는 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우리밀로 꼭 하셔요. 우리밀로 하셔야 위장장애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수제비가 다 들어갔으면 이제 감자를 넣으셔야 돼요. 감자를 먼저 넣고 팔팔 끓으면 감자가 금방 익어요. 불 앞을 떠나시면 안 됩니다. 화라락 넘으면 안 되니까 다시 끓는다 싶으면 뚜껑 열고 채소들 넣으시면 돼요. 보글보글 맛있게 잘 끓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애호박, 다진 마늘, 요때 간장을 넣고 간을 보셔야 돼요. 간장을 한 큰술입니다. 일단 바지락 자체에 간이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간부터 많이 하게 되면 간이 너무 세질 수 있어요. 대파, 마지막에 부추 넣고 빨간 고추도 넣고 이렇게 해서 이제 끝이에요. 그릇에 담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수제비 향이 씹을수록 부추향이 나는 게 너무 좋아요. 국물에서도 부추향이 나니까 그게 너무 약간 봄향 같아요, 이게.
크기도 크고 맛도 있고.
네, 알이 꽉 찼죠?
네.
득량만 하고 여자만 해서 나온 바지락이 특히 너무 좋아요.
바지락은.
근데 바지락이 사람들이 보통 뭐가 다를까 생각하잖아요.
네. 네.
고흥 바지락 먹어보면 맛이 달라요.
그쵸?
확실히 깊이가 달라요.
네.